눈치를 보였구나 이것이 깜깜한데? 미안합니다.
오늘 첫 번째 끼니인데요. 이따가 운동 가려고 탄수화물 좀 섭취하려고 탄수화물 100g, 그리고 닭가슴살 100g, 마늘이랑 김치 3조각 이렇게 먹을 거예요. 오늘 마지막 식단이에요. 아까 전에 중간에 단백질 쉐이크 한 잔 먹고 그리고 옥수수랑 닭가슴살 100g 이렇게 먹으려고 해요. 사실 옥수수를 원래 안 먹으려고 했는데 내일부터 아마 식단을 정해준 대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랑 같이 일하는 선생님이 식단을 짜줬는데 그걸로 아마 일주일 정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오늘 다시 또 만찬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암튼 이렇게 먹고 끝낼게요.
일주일 동안 할 식단이에요. 총 4끼로 나눠서 먹을 거고요. 그리고 첫 번째 식단은 계란 4개, 탄수화물 80, 그리고 두 번째 닭가슴살 70, 그리고 탄수화물 130g, 세 번째 닭가슴살 70g, 그리고 탄수화물 100g, 네 번째 식사가 닭가슴살 70g, 탄수화물 50g. 2번이랑 3번 사이에 웨이트랑 유산소 운동을 한번 할 거고요. 이거는 한 일주일 동안 하라고 해서 일주일 동안 잘 실천해 보려고요. 이거 다이소에서 5,000원 주고 저울 샀어요. 약간 도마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근데 작동은 잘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얇기는 얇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늘의 두 번째 식사입니다. 닭가슴살 70g 그리고 탄수화물 130g. 근데 닭가슴살 100g을 생으로 했을 때는 100g이었는데 에어프라이어에 구우니까 60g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이것도 지금 원래는 70g인데 지금 용량이 한 40g 정도밖에 안 돼요. 그리고 김치 큰 거 두 조각이랑 구운 마늘, 현미밥 130g 이렇게 먹을 거예요. 얼마 전에 미니 밤호박을 샀어요. 근데 제가 항상 먹는 밤호박 그 브랜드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게 있는데 그게 지금 철이 아니어가지고 다른 브랜드, 다른 제조사 거를 지금 먹어보려고 샀는데 되게 싸더라고요. 9,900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짠! 요렇게 이렇게 4개 들어있네요. 4개. 되게 조그마죠? 지금 손바닥 정도만한 크기. 여기 손가락 제외하고 요 정도 있는데 이거 되게 맛있어요. 밤호박이어서 약간 파근파근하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밤맛이 나고 호박 맛이라기보다는 밤이랑 호박이랑 조금 섞여 있는 맛이었어요. 그래서 이거 다음번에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짠! 똑같은 크기입니다. 다 전부. 스크래치 있네요.
오늘 세 번째 끼니고요. 닭가슴살 70g 그리고 탄수화물 100g 먹으라고 했는데 아까 전에 밤호박이 와가지고 밤호박 100g을 에어프라이어에 구웠어요. 사실 조금 덜 익었는데 우선 지금 빨리 일을 가야 돼서 덜 익은 채로 먹겠습니다. 저는 10시에 맞춰서 원래는 운동 오늘 못할 줄 알았는데 팀장님이 등 운동 하자고 해서 등 운동 한 45분? 50분 정도 하고 지금 유산소 40분 타고 밥 먹으려고 하는데 지금 시간이 밤 11시가 좀 넘었어요. 그래서 지금 유산소 40분 빨리 하고 한 12시쯤에 밥 먹고 바로 자고 내일 새벽에 일어나서 과제를 좀 하고 학교를 가려고 합니다. 이제 곧 40분이 끝나가네요. 지금 보이나요? <laughs> 40분 끝. 오늘의 마지막 끼니고요. 닭가슴살 70g 그리고 현미밥 50g 이렇게 먹을 거예요.